야, 잡아봐. 야, 내가 최근에 아이엠 복사 봤거든? 명연만 보여줄게.
올 명현만.
야, 동전 넣어봐. 동전 넣어봐.
자, 동전 들어갑니다. 왜 다리를 저 새끼 또 엄살 부리네. 야, 잡아봐.
자, 동전 들어갑니다.
저기 오른쪽 저기로 간다잉.
어.
아,
많이 아팠어요?
야, 현동아, 일어나, 일어나.
어때?
일어나라고.
야, 누가 더 세?
야, 누가 더 아파?
어?
네, 서, 성민이.
그치? 이 멸치 새끼랑 난 파워가 달라. 어? 야, 담배 피자, 담배.
야, 멸치가 이거 백날 때려봐라, 새끼. 야, 뭐라 했냐? 야, 내가 약하다고?
아니, 그, 그게 아니오.
그게 아니면 뭔데? 야, 씨발 나 무시하냐?
아,
아이, 그런 뜻이 아니야. 어?
적당히 해라, 어? 애 죽겠다, 씨.
아니, 씨가 까불잖아. X도 아닌 새끼가.
야, 네가 약한 걸 탓해, 병.
개소리야, 이 새끼 잘못 맞은 거야.
아, 화내지 마. 담배 불려줄게.
씨발, 너 내 거 그 레이나 백금작 해놔라, 개야.
너 내 거 top 아이번으로 다이아까지 찍어놔. 새야.
야, 그거 씨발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이 새끼야?
응.
에, 나 이, 이제 공부 좀 해, 해야 될 것 같은데.
아이, 공부는 씨발, 야. 니네 집 거지라 가지고 돈도 없어가지고 대학도 못 가잖아, 병.
아니, 빡대가리 새끼가 공부 드립하네.
야, 이거 줄 테니까 피씨방 가가지고 다이아 찍어놔. 어? 아이, 봐봐.
지원금 빵빵하네.
찍어라.
와, 김성민 이 새끼 진짜 존나 쓰레기다.
가자, 가자.
<laughs> 이 새끼, 와.
야, 천 원으로 다이아. 야!
야, 가성비 너무 좋잖아, 이 새끼야.
데려다줘서 고마워.
데려다 줬으면 뭐 없나?
저 뭐가 있어.
아, 그래? 아, 우리 직원 복지야. 이 정도는 내가 해야지.
복지 좋다.
어, 어려운 거 없지?
야, 이현동!
어, 현동이야. 야, 많이, 어, 현동이 많이 시크해졌는데?
예. 아니, 사춘기가 고딩 때 왔어.
아, 고등학생이야?
아,
아, 한참 거칠어질 때지.
아, 요즘 말도 잘 안 해.
주먹 만져봐. 뜨거울 거야.
그런 게 어딨냐?
원래 고등학교 땐 다 그런 거야.
아, 우리 현동이 중학교 때는 엄청 순했는데.
담배 피는 거 아니야?
에이, 설마.
어, 봐봐. 담배 필 수도 있어.
야, 현동이가 너냐?
뭐라 하지 말고.
어?
아, 예. 그건 아니지.
간다.
어, 가.
어, 고마워.
응.
뭐 없어?
뭐가 있어. 얼른 가.
가.
이현동! 이현동, 밥 먹었어? 현동아!
왜?
야, 너 밖에서 누나 만났는데 왜 아는 척도 안 해? 누나 아까 친구랑 같이 있었는데. 야, 너 정빈이 기억 안 나? 그 누나 고등학교 때 친구?
몰라, 기억 안 나. 나 쉴게.
아, 피곤하구나. 얼른 쉬어. 야, 이현동. 너 얼굴 왜 그래?
아무것도 아니야.
누나 좀 봐봐.
싫어.
아, 좀 봐보라니까. 아, 좀 봐봐, 자세히. 야, 너 얼굴 왜 그래? 어? 야,
아무것도 아니라고.
아무것도 아니게 지금 얼굴이 이 지경인데. 뭐야, 누가 그랬어?
아, 진짜, 씨.
너 맞았니? 너 맞았구나.
아, 그냥 친구들이랑 놀다가 그런 거야.
노는데 어떻게 얼굴이 이렇게 돼?
아, 그냥 놀다가 살짝 긁힌 거라고.
누가 그랬어? 빨리 말해. 말해, 빨리.
언제부터 나한테 관심 많았다고.
빨리 말해야 뭘 어떻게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말하면? 말하면 뭐 어쩔 건데, 누나가?
아니, 뭐 어쩐다는 게 아니라
아, 누나가 뭐 어떡할 수 있는데.
누나가 선생님한테 말할게. 아니면 누나가 신고해줄까?
그게 도움이 돼? 그게 진짜 도움이 될 것 같아?
아니.
아, 그냥 아는 대로 신경 끄라고, 제발! 그냥 가만히 있으라고.
야, 이현동!
야, 청윤아. 요즘 카페는 어떠냐?
저 할만합니다, 형님!
어?
수수께끼!
뭐 화장실에 있었어?
예, 그, 아우, 큰일 보고 있었지 말입니다, 형님!
늘어져 있어.
예!
어. 야, 청윤아. 보자.
아. 어, 형님, 지금 속초 오징어 순대가 있습니다, 형님.
남자는 말이야, 자고 씩씩해야 되는 거야.
형님!
응.
오. 아, 아니.
어이, 청윤이.
예, 형님.
미더덕이야?
그, 그 정도는 아닙니다, 형님.
오케이! 빡빡해!
야, 니네 무슨 화장실에 정모하는 거야?
아니,
야, 뭐 이거.
예!
아니, 저건 케이 나인 자주포?
오.
응. 아, 시원하다.
오.
뭐 임마? 왜 젖어있어?
아, 이거요!
어?
샤워 좀 했습니다, 형님.
샤워를 했어? 어, 바로 나와.
형님, 제발 비법을 알려주십시오, 형님.
알려주십시오, 형님! 부탁드립니다, 형님!
야, 남자가 씩씩해지려면 뭐가 필요한지 몰라 아직도?
용기 사랑 의리 아니겠지 말입니까, 형님?
수아라! 남자는 십사구야. 맨포뮬러가 필요하지 마.
맨포뮬러 말입니까, 형님?
야, 소팔메토, 코엔자임 큐텐, 옥타코사놀이 들어있는 맨포뮬러 몰라?
코엔큐 말씀까, 형님?
코쿤캅이다 이십일 세야. 영어 나오니까 아주 정신을 못 차리네.
죄송합니다, 형님!
야, 소팔메토는 테스토스테론 플러스 강인함.
오.
코엔자임은 혈압 플러스 혈류.
오.
야, 옥타코사놀은 지구력 플러스 체력. 씩씩 김치 알겠어?
아우, 확실하게 알아들었지 말입니다, 형님!
검사해봐야지 말인데, 형님.
여자친구 없잖아.
예.
야, 곧 크리스마스인데 활력 안 챙길 거야?
예. 벌써 이미 불끈불끈 하지 말입니다, 형님.
맨포뮬러 먹고 씩씩하게 해보겠습니다, 형님!
야, 이 좋은 걸 우리끼리 먹어서 되겠어?
아니, 형님!
우리 형님들한테 추천을 드려야 될 거 아니야?
맞습니다, 형님!
어, 우리 형부터 한 말씀 올려라.
활력이 떨어지는 형님들을 위해서 맨포뮬러를 준비했지 말입니다, 형님!
천팔백 밀리그램 고용량 십삼 중 기능성 꽉꽉 채운 팔 종의 부원료로 속이 꽉 찬 씩씩 영양제지 말입니다, 형님들.
형님들을 위해 원 플러스 원으로 정말 씩씩하고 알찬 구성으로 준비했지 말입니다, 형님!
야, 남자는 뭐다?
활력입니다, 형님!
야, 활력에 뭐다?
맨포뮬러입니다, 형님!
어, 박수!
야, 형 오늘 일 봐야 되니까 우리 이십일 세랑 정현이 같이 해서 넘어가고 수환이 오늘 퇴근해라.
형님, 제가 모시겠지 말입니다, 형님.
아, 형 오늘 카페 가야 되니까. 어.
아, 아, 알겠지 말입니다, 형님.
어라!
요!
오늘 일 좀 하자.
요!
고생했어.
고생했습니다, 형님.
좋은 시간 보내지 말입니다, 형님.
야, 상현아.
요.
엘베 같은 거 좀 잡아놔. 십사 거야.
죄송합니다, 형님.
너 엘베 한 달간 금지. 너 뛰어내려가.
예, 예, 죄송합니다, 형님.
가자.
찌!
운동이 아니야?
야, 오늘 돈 없냐?
야, 거의 다
돈이.
그, 거의 다 쓰지 않았나? 술 먹는. 아. 야, 현동이 아니야 저거? 빨리빨리 와라 이 새끼야. 내 거 아이디 리프 당한 거 어떻게 할 거냐?
근데 그 일주일이면 풀리지 않아?
새끼 봐.
일주일? 일주일이지. 와, 열받게. 야, 그러면 일주일 동안 뼈마리 찢어지게 맞아보자. 이 새끼야. 아, 나 이거 아, 들어, 들어.
야, 현동아, 얼마 있어?
나 진짜 돈이 없어.
아, 진짜 장난하지 말자, 현동아. 어?
그럼 알아서 구해와야지. 뒤지기 싫으면.
아니, 내가 어떻게 구해?
뭘 어떻게 구해? 너 집 근처잖아 여기, 그지? 집에서 뭐 좀 팔면 되겠네.
야, 아니면 폰으로 소액 결제해도 되잖아.
야, 좋다.
야, 폰 뺏어봐. 야, 폰 줘봐.
아, 왜?
망고 봐. 안 돼. 아이, 야, 야, 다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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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라.
야, 바지, 바지, 바지. 야, 여기 있는 거 같아.
야, 어, 여기 뭐 있다. 여기 뭐 잡힌다.
야, 여기 있다.
야, 아이.
야, 현동아. 거기 누워서 뭐해? 현동이 아니야?
일어나.
뭐야? 친구들이야?
누구세요?
현동아.
네.
친구들이냐고.
네.
저희 다 친구.
현동이한테 물어봤잖아.
네.
친구들이야? 야, 누워서 뭐해?
네, 친구. 어.
주짓수 가르쳐주고 있어?
아, 저희 그냥 장난치고 있었어요.
그냥 비슷한 거.
현동이한테 물어봤잖아, 임마! 야, 어른이 얘기하면 손가락 빼.
너 어디 가고 있었어? 형이랑 밥 먹기로 했잖아. 일로 와. 일진이야?
그런 거 아니에요.
너 보니까 일진은 아닌 것 같고. 뭐야? 너 괴롭히는 거 아니지?
그러니까요.
친해요, 친해요. 야, 친하지? 어? 죄송합니다.
거들거들 거리지 말고 딱 서. 야, 너 일로 와. 일로 오라고. 좋아! 너 뭐야? 배달 레이블이야? 너 거기 왜 서 있어? 망 보고 있는 거야?
어, 아, 맞긴 한데.
그만해 이제. 대답해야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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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야, 가세요.
야, 현동아 내일 보자.
내일 보자.
전화 받아. 형 번호 알려줄까? 형한테 연락해.
야, 말리지 마봐. 아우, 좋다.
아,
아, 뛰어버릴 수도 없고.
야, 똑바로 봐야지.
너 어디 보는 거냐?
어, 제대로 봤어, 씨. 나한테 보지.
야, 근데 현동이 형 있냐?
없어. 뭐야, 저.
야, 현동아.
네?
형 누군지 모르지?
네.
나 너 아는데.
네?
너 지선이 동생 아니야.
맞아요.
저번에 얘 집 앞에서 봤잖아. 너 형한테 인사도 안 하고 그냥 가더라? 어?
죄송합니다.
형 보면 인사해야지. 형 누군지 몰라? 형 지선이 남자친구야.
네?
몰랐구나. 아, 이제 곧.
아,
지선이 학교 동창이고.
예.
너 얼굴에 뭔 그건 지선이한테 혼났겠네?
어떻게 하셨어요?
괜찮아?
네, 뭐 그냥 애들이랑 놀다가 그런 거예요.
야, 형이 방우냐? 어? 핸드폰 있어? 뭔 일 있어? 여기 연락해. 형 번호야 저장해. 너가 그냥 들어가가지고 형이 너한테 용돈도 못 줘가지고.
아, 아 괜, 괜찮아요. 저, 저 필요 없어요.
받아 임마. 몇 살이지?
저 열여덟 살.
지원금. 야, 할머니랑 지선이랑 어, 가족 결합.
그리고 미리 천원 받아.
감사합니다.
꼭 필요할 때 써라.
네.
언니 있으면 형한테 연락하고.
네.
가 임마. 어깨 펴고 남자답게. 오늘 안 와. 가서 지선이한테 용돈 받았다고 얘기해?
네. 네, 알겠습니다.
형 얘기 좀 하고 점수 좀 따자.
네.
어. 가. 가.
네, 들어가세요.
짠하냐 저 새끼. 형님들 저희가 맨포뮬러 씩씩하게 어, 좋은 가격으로 가져왔으니까 형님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
부탁드립니다, 형님.
저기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겼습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laughs> 맨포뮬러 맨포뮬러.